어? 어? 아, 지금. 뭐, 한치 잡은 흔적이 없네. 이거 뭐야? 여기 아니네. 이것도 한치 아니네. 이것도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. 아이씨, 한치 잡은 자리가 안 보여. 동네 노인네들이 안 오는 거 보면 한치가 없다는 얘기지? 으이씨, 세 동밖에 없어. 여기는
아니야.
아니야. 없어.
없어, 없어. 올해 아직 안 나왔나 봐.
이것도 없고,
그것도 아니야.
이것도 아니고,
새똥. 새똥밖에 없네.
이거는 고기 피고, 이것도 고기 피고, 여기 있다.
이거 고기피야.
여기 있다. 여기도 씨, 이거 뭐 몇 마리야? 한 마리야, 두 마리야, 이게. 아이씨, 한치낚시 꽝이네.
그것도 아니야. 그치?
아니야, 없어. 없어, 한치가.
뭐 있는가 봐.
어? 아, 가야 되겠다.
그치?
한치, 이렇게 한치가 잡은 흔적이 없는데.
하지 말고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어.
이게 나오면은 뭐 동네 노인들이 하나도 없는데 뭐.
그러니까 동네 노인들도 하나도 없고,
왜 아직은 안 나오는 거야?
그런 거 아직 안 나오는가 봐요. 동네 노인네들도 없고, 예, 저거 뭐,
잡는 사람 자체가 없는데 뭐. <laughs>
피어 사람이 없는데 뭐, 씨, 철수해야 될까 보다. 저 나가다 저 입구야.
응, 후회 한번 봐.
아, 그건 한번 가보자.
커라.
저 한 마리 잡았잖아.
어, 크게 안 커.
어?
엄청 커.
어. 아니, 요 정도 사이즈만 잡히면 얼마나 좋아.
그러니까.
이 바닥에서 나온다, 여보.
어,
근데 씨, 이제 한 마리 잡아갖고 뭐 하냐?
한 마리라도 먹어.